아, 오늘도 무너졌네. 어, 건조하고 푸석푸석해. 아, 어디 촉촉한데 안 무너지는 쿠션 없을까? 아, 응? 이게 뭐지?
나는 럭셔리 패션 화장품이야. 자외선, 미백, 주름 개선 삼 중 기능성 화장품이야. 그리고 바로 내가 육 대 마력 쿠션이지.
육 대 마력?
수분, 커버, 밀착, 지속, 생기, 진정.
내가 알던 쿠션들은 진정과 수분이 괜찮으면 지속성이 떨어졌고 좀 지속성이 좋은 애들은 수분감이 많이 없었어.
나는 육 대 마력 끝장 쿠션이야. 바로 쿠션 유목민들의 정착지. 안 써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바로 나랑 쿠션. 묻어나지 않은 밀착력, 지속력, 그리고 커버력까지.
오, 퍼프도 부드럽고 밀착력도 좋고. 헉, 묻어나오지도 않네? 쿠션 하나로 이제 스타일 무너지지 마세요.
패션 화장품 럭셔리 육 대 마력 쿠션. 촉촉한 LFB 워터풀 피팅 쿠션 스페셜 세트.